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에는 예수님께서 택하신 70명의 제자들 뿐만 아니라 수만 명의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고, 오늘 본문에 의하면 수많은 무리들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는 예수님의 인기가 날이 가면 갈수록 높아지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날이 갈수록 자신을 추종하는 무리가 점점 많아지기에 행복했을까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은 행복하기보다는 고민하고 계신 것으로 여겨집니다. 예수님 무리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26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은 자신을 추종하는 무리들을 제자라 칭했습니다. 제자의 사전적 의미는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거나 받은 사람이며, 이를 본문에 대입시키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을 뜻하며, 오늘날에 우리에게 적용시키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그분의 말씀을 쫓는 모든 성도를 의미합니다. 자기의 스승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분이라면 자신이 그분의 제자인 것처럼 자랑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반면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사람이 자기 스승이라면 누구도 이를 드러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존경하며 따르는 예수님으로부터 제자라는 호칭을 듣게 된 자체가 큰 기쁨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계속되는 말씀이 그들에게 기쁨으로 다가갔을지는 의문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나 제자로 받아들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들을 다음과 같이 내세우고 계시는데, 첫 번째 조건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를 미워해야 되는 그런 각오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상대적인 표현이지 결코 문자적인 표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내 부모와 형제, 자매를 미워하라고 하는 것은 만약 이들이 주님의 뜻에 반한다는 행동을 하거나 요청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가족이라는 혈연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혈육과의 단절도 각오하고 이들의 불의와 맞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단순하지만은 않습니다. 제사를 예로 한번 들어보면 부모님이 제사 드리는 것에 대해 제사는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제사 드리는 부모님과 단절해야 할까요? 제사를 드리는 것이 우상숭배인가 아닌가에 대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유교적 제사는 당연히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지혜롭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간의 제사를 드린 대상이 조상 귀신이었다면 제사에 대한 의미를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바꾼다면, 즉 제사가 후손들의 조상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의미로 이루어진다면 우상숭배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절한 행위도 귀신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과 감사의 동양적 예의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면 이 역시 용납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식 변화의 공감대가 가족 간에 형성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할 각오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시 자기 목숨을 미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경솔히 여기라는 의미가 아니라 불의에 굴복하는 자신을 철저하게 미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27절 말씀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세 번째 조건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이 되면 십자가를 지고 가는 퍼포먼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참 안타까운 것은 십자가 끝에 바퀴를 달아놓은 모습입니다. 십자가 끝에 바퀴를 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쉽게 십자가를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형식적으로 할 바에는 아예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수많은 무리들 역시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가식적인 종교인들을 혼내주며 당황시키는 청년 예수를 통해 새로운 개혁의 시대를 꿈꾸며 따라가고 있지만, 예수는 새로운 개혁의 무리들을 스스로의 자기 부인을 통한 개인의 개혁을 우선적으로 요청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는 명예와 권력의 상징이 아닌 굴욕과 낮아짐과 죽음, 즉 자기 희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잘못된 생각으로 자신을 따른 무리들이 참된 제자가 되기를 바라시고 이런 말씀을 하셨고, 좀 더 정확하게 이해시키기 위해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공사를 시작하였으나 공사 비용을 제대로 계산하지 못해 미완성 상태가 되어버린 공사와 자국에 비해 두 배의 전력을 가진 나라가 침략했을 때 군사력에 대한 철저한 분석 결과에 따라 전쟁을 할 것인가 화친을 청할 것인가를 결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로 따르겠다라고 단순하고 즉흥적으로 결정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네 번째 조건은 자신의 모든 소유를 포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재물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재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내 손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재물로 인해 하나님을 경시하게 된다면, 즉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재물이 우선권을 차지한다면 그 재물을 포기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두 마음을 갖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소금의 가치는 짠맛에 있습니다. 그런데 소금의 진정한 가치는 자신의 용해를 통해 나타납니다. 김장의 기본이자 맛은 배추가 얼마나 잘 절여졌냐에 따라 좌우됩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인다라고 하는 것은 소금이 액체에 자신을 녹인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소금이 자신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한다면 짠맛은 당연히 배어나올 수가 없고 소금은 더 이상 소금이 아니라 길거리의 돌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소금의 가치는 바로 자신의 자신됨을 포기할 때 자신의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제자의 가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제자로서의 직분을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자체가 이 세상을 향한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제자란 끊임없이 자기 부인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부인은 지금까지 내가 삶의 중심이라고 하는 교만 속에 살아왔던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 삶의 중심축임을 고백하며 말씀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부인을 하는 사람만이 악을 철저히 미워할 수 있으며 날마다 자기 희생이라고 하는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갈 수 있으며 이런 삶을 통해 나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아름답게 펼쳐갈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참으로 부족한 저희들을 감히 제자로 불러주시고 제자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참된 제자 된다는 것은 자기 부인과 자기 희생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대적하는 악을 미워하되 철저하게 미워하게 도와주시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나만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제자 삼아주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이 땅에 편만하게 펼쳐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